안녕하십니까. Good morning. 오늘은 미국 시간 이월 십일일 화요일입니다. 저희 출발지로 가기 위해서 차로 이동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도 열심히 힘차게 화이팅 하겠습니다.
오늘이 며칠째죠?
오늘이 오 일째입니다.
어제까지 이백십 킬로미터 달렸고요. 운전하는 우리 뜨엉탄 스님.
네, 안녕하세요.
어, 뜨엉탄 스님이 아침에 우리를 어제 마쳤던 곳까지 데려다 주고 있습니다. 이월 십일일 화요일인데요. 아마 한국은 수요일 될 거예요. 한국이 열일곱 시간 빠르더라고요. 예, 이쪽은 미국, 어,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엘에이가 있는 캘리포니아주에서 약 오늘까지, 어, 이백 킬로미터 건너온 바스트로라고 하는 지역이 저쪽입니다. 예, 바스트로에서 저희는 엠보이하고 보니까 니들스라고 하는 동부로 계속 갈 겁니다. 하루에 오십 킬로미터씩 가고 있고요. 저희가 왜 뛰느냐? 한국과 베트남의 우호 정진, 한국과 미국과의 우호 정진을 위해서 하고 있죠. 달리는 모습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지금 이, 이곳은 바로 미국 동부에서 서부로 오는 육십육 번 도로입니다. 역사적인 도로죠. 왼쪽에는 이제 사막이 시작되는 곳입니다. 저 뒤쪽이 바로, 어, 서부입니다. 그리고 지금 가는 방향이 바로 동부고요. 예, 저희들이 약 백팔 일간 하루에 오십 킬로미터씩, 어, 저희들 목표는 유엔, 뉴욕에 있는 유엔 본부까지입니다. 날씨는 아주 쾌청하고요. 어, 어저께가 왔던 곳은 너무너무 추웠죠. 이 정말로 땅이 넓으니까, 어, 대한민국의 백 배, 남한의 이백 배가 되는 땅이 미국입니다. 아메리카.
안녕하십니까. 황철수입니다. 야, 차입니다. 여러분 건강한 모습으로 완주한, 완주하여 뵙겠습니다. 고국에서 봐요.